안녕하세요. 다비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기 있는 수세미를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세미는 단면 수세미입니다. 준비물은 세 가지 색상의 실을 준비해 주시고요. 바늘은 모사용 오 호 바늘을 준비해 주시고 가위를 준비해 주세요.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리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 그런 다음 실을 당겨서 고리 안으로 넣어주시고 꼬리실을 당겨주세요. 실을 당겨서 고리 안으로 넣어주시고 이렇게 사슬 다섯 코를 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첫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당겨서 끝까지 빼주세요. 그 다음 다시 사슬 세 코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실을 한번 감아서 여기 링 속에 사슬 다섯 코로 링을 만들었죠? 여기 링 속에 바늘을 넣으신 다음 실을 당겨 오세요. 이렇게 세 가닥이 걸렸으면은 실을 당겨서 두 가닥을 빼주세요. 그런 다음 다시 실을 당겨서 두 가닥을 빼주세요. 이렇게 여기 사슬 기둥코까지 해서 열다섯 코를 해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다섯 코를 하셨으면은 사슬 기둥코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당겨서 끝까지 빼주세요. 그런 다음 사슬 하나에서 이 실은 잘라주세요.
실을 바꿔서 고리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 그런 다음 방금 빼뜨기 해준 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당겨 오세요. 그런 다음 사슬 세 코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실을 한번 감아서 같은 코에 실 연결해준 코에 바늘을 넣어서 한길 긴뜨기 한 코 해주시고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두 코 해주세요. 하나, 둘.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코 하시는데 반틈만 해주세요. 네, 이렇게 두 가닥만 빼주시고 여기서 실을 바꿔주세요. 여기서 실을 바꿔서 고리, 고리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하신 다음 한길 긴뜨기 완성을 해주시고 다시 여기 한길긴뜨기 한 코 해준 데 있죠? 여기에 같은 코에 바늘을 넣어서 한길긴뜨기 한 코 해주세요. 여기서도 반코만 해주시고 실을 바꿔주세요. 네, 실을 바꿔서 마무리 해주시고 다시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두 코를 해주세요. 하나, 둘. 그 다음 코에도 한길긴뜨기 두 코. 하나, 둘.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한 코, 한 코 하시는데 반 코만 해주세요. 반틈만 해주시고 실을 바꿔서 마무리 해주세요. 네, 마무리 해주시고 다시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한 코 하시는데 절반만 해주시고 여기서 실을 바꿔주세요. 실을 바꿔서 마무리 해주시고 다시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두 코 해주세요. 하나, 둘. 네, 여기 두 코씩 해서 다 두 코씩 들어갔죠? 근데 여기 한길긴뜨기 두 코씩 두 번 하시고 여기, 여기는 다른 색이 두 코가 들어갔죠?
그래서 요 흰색이 다섯 코가 되고 하늘색이 여기 한 코가 들어갔죠? 다시 여기 흰색이 다섯 코, 하늘색 하나, 이렇게 해서 한 바퀴 해주세요. 요게 한 세트가 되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한 세트인데 여기 다섯 세트를 해주세요. 네, 한 바퀴 다 하셨나요? 그러면은 여기서 또 색을 바꿔주셔야 되죠? 근데 여기서는 하나, 둘, 셋. 사슬 기둥코 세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당겨서 끝까지 빼주세요. 색을 바꿔서 실을 당겨서 끝까지 빼주세요. 네, 이렇게 됐죠? 그런 다음 여기 금방 빼뜨기 해준 코 있죠? 여기 사슬 기둥코 세 번째, 여기 다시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한 번 더 해주세요. 네, 이렇게 하신 다음 다시 사슬 하나, 둘, 셋, 세 코 하신 다음 이번에는 여기 이제 여기 사슬 기둥코 세 번째에 여기 사슬 기둥코 해줬죠? 여기 한길 긴뜨기 하나로 치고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두 코 해주세요. 하나, 둘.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코 해주세요. 한 코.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두 코 해주세요. 하나, 둘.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코. 한 코 하시는데 여기서 색을 바꿔주세요. 여기 다른 색이 들었죠? 여기서 색을 바꿔주세요. 여기서 색을 바꿔주시고 여기 두 코 들어갈 차례죠? 한길 긴뜨기 두 코. 여기서 또 색을 바꿔주세요. 두 코 하고 나니까 여기 또 흰색이죠? 여기서 색을 바꿔주시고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해서 한 바퀴 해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시면은 여기 오시면은 여기 두 코가 들어갈 차례가 될 거예요. 여기 다 두 코 들어가서 여기 마무리 되는 거죠. 여기까지 해주세요.
네, 여기까지 하셨나요? 네, 한 바퀴 하셨으면은 여기서 색을 바꿔주세요. 여기서 두 코 마지막 코죠? 네, 두 코째 마지막 코에서 마지막은 색을 바꿔서 마무리해 주시고 사슬 기둥 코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당겨서 끝까지 빼주세요. 네, 이렇게 하신 다음 사슬 두 코만 해주세요. 사슬 두 코 하신 다음 실을 한번 감아서 다음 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당겨 오시고 실을 당겨서 두 가닥 빼주시고 실을 당겨서 두 가닥 빼주세요. 이렇게 두 코 모아뜨기 하나를 해주시고 다음에도 두 코 모아뜨기로 한 코, 한 번을 더 해주세요. 실을 당겨 오시고 실을 당겨서 두 가닥 빼주시고 여기서 실을 당, 한번 감아서 다음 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당겨 오세요. 실을 당겨서 두 가닥을 빼주시고 이렇게 세 가닥 남았으면 실을 당겨서 세 가닥을 한꺼번에 다 빼주세요. 그런 다음 다음 코에는 한길긴뜨기 한 코를 해주세요. 한길긴뜨기 한 코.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 해주세요. 두 코 모아뜨기 한 코. 네, 이렇게 하니까 여기가 하나, 둘, 셋, 넷 위에 네 코가 되었죠. 하나, 둘, 셋, 넷. 네, 여기서 마지막에 색을 바꿔주세요. 세 가닥 남았을 때 색을 바꿔서 마무리 해주시고 실을 한번 감아서 여기는 두 코죠. 두 코인데 여덟 코를 만들 거예요. 한 코에 한길긴뜨기 네 코씩 해서 여덟 코를 만들어 주세요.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음 코에도 한길긴뜨기 네 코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네 코째는 절반만 해주시고 마무리를 색을 바꿔서 해주세요. 색을 바꿔서 마무리 해주시고 이번엔 두 코 모아뜨기 두 번을 해주세요. 하나, 둘, 두 코 모아뜨기 한 번, 두 번. 그 다음 한길긴뜨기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한 코를 해주세요. 한 코를 해주시고 다시 두 코 모아뜨기 한 코를 해주세요. 두 코 모아뜨기. 이렇게 세 가닥이 걸렸으면은 실을 바꿔서 마무리 해주세요. 실을 바꿔서 마무리 해주시고 다음 두 코에 한 코에 네 코씩 해서 여덟 코를 만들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음 코에도 네 코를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네 코째는 절반만 하시고 색을 바꿔서 마무리해 주세요. 네, 이렇게 되죠? 네, 이렇게 해서 여기 나머지도 다 해주세요. 네, 한 바퀴 다 하셨나요? 여기 마지막에는 색을 바꿔서 색을 바꿔서 마무리해 주시고 여기 사슬 기둥코 하나, 둘, 셋. 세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당겨서 끝까지 빼주세요. 그런 다음 사슬 세 코 해주세요. 그런 다음 한길 긴뜨기 네 코 모아뜨기 해주세요. 절반 해주시고 다시 실을 감아서 다음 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당겨오시고 실을 당겨서 두 가닥 빼시고 다시 여기서 실을 감아서 다음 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당겨오세요. 실을 당겨서 두 가닥 빼시고 여기서 색을 바꿔주세요. 이렇게 네 가닥이 걸렸죠? 여기서 색을 바꿔서 마무리해 주시고 여기 한 코에 한길긴뜨기 두 코를 해주세요. 하나, 둘. 다음 코에도 한길긴뜨기 두 코. 하나, 둘.
다음 코에도 한길 긴뜨기 두 코 해주세요. 하나, 둘. 이렇게 두 코씩 하나, 둘, 셋, 세 코가 되었죠? 세 개, 세 개를 했죠. 그래서 한길 긴뜨기가 지금 여섯 코가 되었어요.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한 코, 그 다음 코에도 한 코, 그 다음 코 두 코를 해주세요. 하나, 둘. 그 다음 코에도 두 코, 하나, 둘. 다음 코에도 두 코, 하나, 둘. 여기서 또 색을 바꿔주세요. 색을 바꿔주시고 한길 긴뜨기 네 코 모아뜨기 해주세요. 하나, 둘. 절반씩 두 코 했죠? 실을 감아서 다음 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당겨오시고, 실을 당겨서 두 가닥을 빼주시고, 다시 실을 감아서 다음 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당겨오시고, 실을 당겨서 두 가닥을 빼주시고, 여기서 색을 바꿔주세요. 색을 바꿔서 한꺼번에 다 빼주세요. 다 빼주시고 다시 한 코에 한길 긴뜨기 두 코씩 세 코를 해주세요. 세 번을 해주세요. 한 코에 두 코씩 세 번을 해주세요. 그럼 여섯 코가 되죠? 두 코씩 세 번을 해주신 다음 한 코에 한 코씩 두 번을 해주세요. 한 코씩, 한 코에 한 코씩 두 번을 해주시고 다시 한 코에 두 코씩 세 번을 해주세요. 한 코에 두 코씩 세 번, 한 코씩 두 번, 또 한 코에 두 코씩 세 번 이렇게 해주세요. 네, 여기서 절반을 하시고 색을 바꿔주시고 여기 또 네 코 모아뜨기 해주시면 되죠. 네, 이렇게 해서 한 바퀴 해주세요. 나머지 다 해주세요. 네, 한 바퀴 다 하셨나요? 그러면은 여기서 사슬 한 번 해서 요 실은 잘라주세요. 요 실은 잘라주시고 여기 바늘을 넣어주세요.
여기 이렇게 두 가닥, 여기 마무리 안 했다 생각하시고 여기 두 가닥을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 흰색으로 여기 실을 당겨 오시고 여기 네 코 모아뜨기 머리 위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해주세요. 네, 빼뜨기 해주시고 사슬 한번 해주세요. 그런 다음 짧은 떠기, 짧은 떠기로 한 바퀴 해주시는데 네 코마다 한 코에 두 코씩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네 코째 두 코 해주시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네 코째 한 번 더 해주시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네 코째 한 번 더 해주시고 네, 이렇게 해서 한 바퀴 해주세요. 네, 한 바퀴 다 하셨나요? 네, 그러면은 여기서 고리를 달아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무 코를 하셨으면은 같은 자리 여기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고 사슬 한번 해서 요 실은 잘라주세요. 네, 잘라주시고 여기 단면이, 단면이기 때문에 어디 넣을 데가 없죠? 그래서 여기서 감기를 할게요. 여기 반가닥만 걸어서 감기를 해주세요. 같은 방향으로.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뵐게요.